살롱 시편 37편 9절 하반절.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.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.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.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. 아멘, 아멘, 아멘. 여호와를 소망하고 <laughs> 멕시코 노란 코스모스를 사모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. 여기 벌꿀도 차지하리로다. <laughs> 여러분 정말 정열적이네요. 멕시코에서 온 노란 코스모스 답네요. 우리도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 답게 답게 살아내야 될 터인데, 어디 갖다 놔도 이렇게 멕시코의 정열을 느끼게 하는 이 멕시코 코스모스처럼 우리는 어디에 갖다 놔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며 그리스도의 편지 역할을 잘 감당해내는 예수님의 제자들이, 자녀들이 되어야 할 터인데, 새삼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와서 잘 견뎌내고 피워내는 꽃을 보면서 성경의 말씀이 이것저것 생각이 났어요. 여러분은 어떠신지? 특별한 장소에 가거나 특별한 사람들을 만날 때 저는 하나님 말씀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나더라고요. 우리 여러분 함께 말씀을 나누고 생활을 나누고 삶을 함께 동행해보는 우리 모두가 되어봅시다. 여러분 축복합니다.